소주방 재오픈 D-1일.
1일?
어. 소주방 재오픈 1일 전.
내일 아침에 남대문 가서 그릇 픽업해 오고 점심 먹고 오후 2시까지는 와서 의자를 받아야 돼. 의자가 파주에서 오후 1시에 출발할 거야. 출력물도 간판도 받아와야 돼. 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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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감사합니다. 네. 형이 자리 비우신다고 그냥 가지고 가라는데?
원래 기존에 쓰던 업체랑
아, 진짜 D-1일입니다.
드디어 드디어.
드디어.
쓸 수 있는 조명 이 조명이네. 좀 밝게. 따로.
예. 예. 얘네가 밝아서 얘는 이미 덮었으니까 조명이. 또 이제 뭐 밝게 원하는 거 쓰시고 다 드셨대요.
바로 이만큼 딱 떨어진다.
왜?
거기다가 더는 안 달 것 같은데.
뭐 이미 덮었는데 뭐.
말은 했으니까. 작업을 새벽에 하니까 아침에 뭐 낮에 들어오겠지, 아침에.
저 그럼 저 순댓국 사주시는 거죠?
아니, 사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일 다 시키고.
개꿀. 개꿀. 먼지 다 먹이고.
아, 기운이 없어.
기운이 없어?
아, 오늘 뇌를 너무 많이 썼어.
이따가 파면은 시꺼먼 거 나올 것 같은데.
그게 맛돌인데?
<laughs> 그거 씹으면 모래 씹히는 그거?
<laughs>
<laughs> 코딱지 먹방.
그걸 왜 씹어? 너 먹어봤어?
응, 어렸을 때 코딱지 많이 먹었지. 순댓국 감성 한 스푼.
중국 사람 어떤가요?
한국 사람이야?
네. 사랑해야죠. 가게 매출에 이바지 하시죠?
95%가 Chinese.
<laughs>
아, 들어가십시오.
예. D-1.
아, 시간이 너무 빨라요. 더 놀고 싶었는데 공사가 이상하게 일찍 돼버려가지고.
씨발 존나 속 타는 소리 하네. <laughs> 아, 드디어 끝났나 이 생각하고 있는데 나는. 이거 어디야? 청운인가?
초롱이라고. 예.
이거를 준다고 누구한테?
앞가게에 일하는 형한테 주려고요.
앞가게 일하는 형이 아니고 앞가게 사장님.
뭐 일은 하잖아 거기서.
<laughs> 그지 맞지?
이거.
근데
하염.
자요.
선반이랑 고기 승현이랑 성윤 씨 고기 체크 먼저 해주고.
남대문을 10시 반? 여기서 10시.
일단은 여기에 2시에 의자 내릴 때 와야 되고 의자를 받고 나서 다시 제 위치에 갖다 놓고 한 명은 계속 설거지 돌려주고.
10시에는 나올 수 있는데 출발했다가 갔다가 4시까지 다시 오고.
그걸 닦을 데가 없어요 지금.
고생하셨습니다.
아, 고생 많으셨습니다.
닦을게요. 제가 화장실이랑 여기.
그럼 성현이랑 저랑 주방을 딱 들어가.
네.
살려주세요.
<laughs> 그래서 승현 우리 다 같이 하니까 좋지? 쓰면서 하자. 승현아, 대답이라도 해줄래?
네네. 일단 처음부터 다시 브리핑을 해볼게요. 바지도 좀 그렇게 큰 거 괜찮은 거 있으면은 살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주세요.
씨발 술 됐네 이 새끼 이거.
형은 찍세요?
씨발 사장한테 식세니. <laughs> 이주엽이야?
아, 그건 아니죠. 한 잔 먹고 또 먹지 뭐.
네.
고맙습니다.
자,
늙어버린 몽둥이에 갇혀버린 성현이에요. 나이 세기를 포기했어야지.
좀 취해서 차에서 먼저 좀 쉬려고요. 아, 내일 찐 마지막 날. 전 너무 힘들어서 와이프는 더 먹고 온대요. 추워. 내일은 남대문 가고 합정에 간판을 맞추는 걸 찾으러 가고 11시까지 가게에서 모이겠습니다.
가시죠.
남쪽의 대문.
뭐 홍대보다 사람이 많은데 여기? 잘 깨질 것 같아가지고 뭔가 나물 조금 올릴 만한.
음침한 데로 가는 느낌. <laughs> 영화 같은 데에서
바로 칼.
2차 잡혀감. 이런 거 시안이가 진짜 좋아하는 거.
아 그래요? 아 <laughs> 할미 감성?
네, 잡혀가는 중.
가깝다 해놓고 개먼데?
음산한데?
왜 이런 데가 왔어요. 괜찮고. 같지 않아요, 근데 좀? 어? 얘보단 얘가 더.
다시.
아니, 집에 가면서 좀 해요.
치워.
<laughs> 난 맨날 미안하고 살아야 돼.
너 안 미안하잖아. 안 미안. 아니야. 너 안 미안하다 이거 이제 왠 줄 알아?
그러니까.
맞아. 이게 이름은 오, 이게 이름은 괜찮나 보다.
구독했잖아요.
인류 최고의 라면 사장님께서.
무슨 말씀이십니까?
역시 인생 한치 앞을 모르는 게 인생이야.
에 여기 밥 개오랜만인데?
나 미안해. 역시 인생 한치 앞을 몰라.
진짜.
아따 깐깐하다 너. 해줘도 지랄.
따로 해줄까요 여기서?
아니 근데 요번에 밴드 중에 좀 뜨는 데 있어.
무조건 해주지. 나 노래도 할 건데.
밴드 좀 뜨는 데 있거든? 네버마인드라고. 걔네가 노래 괜찮더라고.
네버마인드 누군데?
전데요?
맨정신에 컵라면 먹는 게 진짜 오랜만이야.
너 얼마 모아봤었지?
나 최고 많이 먹은 거? 800.
근데 나 그 800 본 적 없음.
매일 먹네요.
라면 매일 드시죠?
네네, 매일 먹네요.
몸매 비결이 하쿠텐이. 진짜 많이 먹었을 때 주 5일. 응. 아침에 눈 뜰 때마다 웨이팅 해달라고.
점심 오픈이니까 하루 두 끼씩 5일 먹은 적도 있고.
응. 살 진짜 많이 쪄. 거기다 술까지 먹으니까.
내 건강 악화시킨 사람. 이쪽에서 쓰라고, 이쪽.
저는 공사를 잘못했다고 보기도 뭐하고 100% 우리한테 뭐라고 할 것밖에 안 돼서. 아, 그거 죄송.
그님 힘써주세요.
잘 해결해야죠.
파이팅.
그러면은 저게 배관이 내려가는 것보다 보니까 처음에 물이 나오는 거는 그쪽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. 네.
오시잖아요. 근데
아니. 깨끗한 물만
고춧가루 떨어지는 거 아니야?
그냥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되고.
너무 금가? 하필 주말에.
괜찮아. 더 잘하면 돼.
쪽을 막아드리고 해야겠다.
그래도 우리 하세권에 있어서 행복하다.
케어해야 되는 애들 있잖아요.
고생하셨습니다.
네, 들어가세요.
고생하셨습니다.